굉장히 잘 갖춰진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입니다. 하늘정원에서 내려다 보이는 영산강 view입니다. 저 멀리 ocean view까지 보이고요. 남악 센트레빌 네이버 지도를 통해서 입지와 앞으로의 개발 상황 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쯤 위치한다고 보면 되고요. 목포를 크게 보시면은요, 대불공단이죠. 여기 삼호중공업이 들어서 있고요. 대양 일반산업단지, 삽진 일반산업단지, 세라믹 일반산업단지 등이 분포해 있고요. 대불공단에는 현대 삼호중공업이 들어와 있죠. 그리고 그 연계 기업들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 삽진 일반산업단지 및 그 주변에도 소형 조선업소가 산재해서 분포해 있습니다. 목포도 큰 시각에서 보면 거제, 울산처럼 조선업이 기반이 되는 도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도를 조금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목포는 목포시청과 목포종합터미널이 있는 구도심에서요, 하당지구, 남악신도시, 보령신도시, 서에서 동으로 주거벨트 라인이 발전해 나가고 있는 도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목포가 조선업의 영향을 많이 받는 도시이기 때문에 조선업의 업황과 상당한 관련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선업이 긴 불황을 겪었었죠. 1, 2년 전서부터 조선업이 상당한 호황 국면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그러나 조선업의 특성상 이 조선업의 호황이 재무제표에 반영되기까지는 약 1, 2년의 시간이 소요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조선업의 긴 불황이 끝나고 23년 상반기서부터 대부분의 조선소들이 흑자로 돌아서는 시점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시 기반 산업인 조선업이 흑자로 돌아서게 되면 목포 지역에도 지역 경제 자체가 활성화되고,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면 지역의 부동산 가격도 우상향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진다고 보시면 되겠죠. 남악 센트레빌 위치가 이렇게 자리 잡혀 있습니다. 모양새가 부채꼴로 들어서 있기 때문에요. 남창천 view와 영산강 view가 아주 잘 나오죠. 바로 옆에 롯데 아울렛과 롯데마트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몰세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학교도 오룡초등학교, 오룡중학교, 남악고등학교 등 도보권 내에 초중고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어서 학세권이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여기 남악신도시 쪽에는요, 전라남도청, 전라남도 경찰청, 교육청, 광주지방검찰청까지 해서 관공서들이 남악신도시에 많이 자리를 잡고 있으면서 주변에 정주 여건이 다 갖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전세가율도 보통 80%에서 90% 가까이 나오고 있고요. 전세가가 이렇게 많이 나온다는 거는 앞으로 가격이 상승할 요인이 상당히 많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남악 신도시는 어느 정도 정주 여건이 갖춰져 있고요. 오룡지구 같은 경우는 이제 막 개발이 시작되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오룡지구까지 개발이 끝나게 되면 남악지구와 오룡지구의 신축 아파트들이 이렇게 크게 주거벨트 라인을 형성을 하면서 목포시 지역 리딩 지역으로 부각이 될 거로 보여지고요. 지적 편집도상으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남악 센트레빌 위치고요. 남악 신도시가 위치하고 있고요. 오룡 택지 개발 예정지구입니다. 남악 신도시와 오룡 택지 개발 예정지구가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거로 예상이 되고요. 남악 센트레벨은 4년 전 가격으로 지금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분양을 하고 있고요. 분양 조건 또한 아주 파격적인 조건이죠. 실거주 입장과 투자 목적의 입장을 별도로 분리를 했는데요. 실거주 입장에서는 1,000만 원만 있으시면 잔금때까지 들어가는 돈이 없고요. 그리고 대출은 50%가 나오고 이 50%에 대해서는요, 요즘 드문 조건이죠. 5년간 원금 거치 조건이 활용이 됩니다. 요즘 어디든 대출 받으면 거치기간 없이 바로 원리금을 동시상환하는데 남악센트레벨 같은 경우는요, 5년간 거치기간을 드리기 때문에 내 집 마련을 위한 유리한 조건이 될 것 같고요. 잔금도 23년 12월 31일까지 유예를 해드립니다. 아주 파격적인 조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투자의 경우에는요, 계약금 10% 납입 후 바로 전세를 놓으실 수가 있습니다. 전세를 이용해서 갭 투자가 가능하시고요. 잔금이 유예된 23년 12월 31일에 등기를 이전하시면 됩니다. 실거주 입장에서는 1,000만 원만 있으시면 잔금까지 들어가시는 돈이 없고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계약금 10%만 있으시면 잔금때까지 들어가는 돈 없이 갭 투자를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도록 아주 유리한 조건을 제시해 드리고 있습니다. 남악 센트레벨 리버파크는요, 이미 완공이 돼서 다 입주를 하고 있고요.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이 너무나 잘 돼 있는 단지입니다. 실내 골프장입니다. 골프 연습 타석이 약 15석 정도 되고요. 스크린 골프석이 별도로 2개 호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단지 내 조경도 상당히 잘 되어 있는 편이죠. 입주민의 힐링 공간으로 부족함이 없을 거고요. 피트니스 클럽입니다. 피트니스 클럽이 규모도 상당히 클 뿐더러요. 여긴 GX룸입니다. GX룸도 설비가 참 잘 되어 있더라고요. 하늘정원에서 내려다 보이는 영산강 view입니다. 아주 가슴이 탁 트이게 영산강 view가 쫙 보여갖고 기분이 저절로 up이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단지 내 조경이 지금 저 앞에 보이시죠? 네, 곳곳에 이렇게 자연석을 갖다 놔서 단지 내에서 산책한다는 게 전혀 어색하지 않을 느낌이죠. 북카페입니다. 북카페도 규모도 상당히 있을 뿐더러 북카페에서도 내다보는 조경이 상당히 뛰어나서 참 기분이 좋습니다.
네, 보이시죠? 자연석으로 조경해 놓은 게 이게 한 군데가 아니라 여러 군데가 이렇게 조경이 되어 있습니다. 대연회실입니다. 주민회의나 기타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역시 영산강 view가 내려다 보여갖고 기분이 아주 좋네요. 여기 오면. 1258호실이나 되니까 단지 자체가 굉장히 넓습니다. 지하주차장 시설이고요. 전세대가 연결이 된 지하주차장도 이용하기 아주 편리하게 시설이 되어 있고요. 세대 창고입니다. 지하실에 각 세대별로 이렇게 지하 세대 창고가 하나씩 주어져서 활용도가 아주 높겠어요. 집분양TV를 통해서 전국의 미분양 아파트, 타운하우스, 빌라 등 주택을 분양받으시는 분에게 백화점 상품권을 현장에 따라 계약 축하금으로 최소 70만원에서 최대 300만원까지 증정해드리고 있습니다. 전국 미분양 주택을 분양받으실 때는 집분양TV와 상의하셔서 받으시고, 언젠가 미분양 아파트 등을 분양받으실 때 그 채널이 뭐였더라 하지 마시고 지금 구독 꾹 눌러 놓으시면 반드시 도움이 되는 채널입니다. 구독 꼭 눌러 놓으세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